안녕하세요, 캠핑리버입니다. 오늘은 카니발 4세대 신형 일체형 루프박스 장착하고 있는데요. 회사는 코토라는 회사고, 일체형 루프박스의 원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니발 4세대 화이트 색깔인데요. 밑에 가로바를 3개 들어가고, 그 위에 일체형 루프박스를 얹습니다. 위에 보시면 플라스틱 부분 있는데 여기 이제 볼트를 조을 겁니다. 매트도 들어있고, 그물망 고리 있고, 여기는 줄을 연결됩니다. 그리고 앞쪽에 쇼바 양쪽에 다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손잡이도 있습니다. 손잡이, 루프박스를 내릴 때 쓰는 손잡이입니다. 그리고 양쪽에 보면 LED 등이 들어가 있어요. AA 건전지 3개가 들어가는데 건전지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루프박스 주의사항을 보시면 위에 상단에는 순놈, 밑에 암놈이 있는데요. 짐을 너무 높게 쌓게 되면은 이 부분이 여기에 정확히 들어가지가 않아서 키가 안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짐이 이 천장에 닿을 만큼 높게 쌓으시면 되지 않습니다. 낮게 쌓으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 이물질을 끼게 되면 얘가 안 들어가겠죠. 그것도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경고라고 되어 있는데 키는 끝에서 끝까지 끝까지 돌리셔야 돼요. 보시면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서 빼시면 안 됩니다. KA4라는 신형이고 플래티늄 이 신형 제품입니다. 높이는 장착했을 때 바닥에서 루프박스 상단까지 2060mm, 즉 2.1m 지하 주차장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보시면 샤크 안테나가 쏙 들어가게 몰딩이 파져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구 캠핑리버 코토 총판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